둘째 날 말씀의 제목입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행복한 공동체가 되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지만 <clears throat> 우리 교회가 행복한 공동체가 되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미국의 사회학자 폴 딜레이드 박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장엄한 음악을 연주하는 오케스트라의 비유에서 얘기를 자주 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악기로 비유하고 조화, 사랑, 믿음의 연주장, 이 악기들이 어떤 소리를 내야 되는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가, 이걸 통해서 인간이 <clears throat> 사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비유하게 됐죠. 사람들이 내야 할 소리는 첫 번째는 듣는 사람들을 감화시키는 소리. 제가 우리 장례를 치르면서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구나. 저도 알고 있었지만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인생, 사랑으로 섬겼던 인생, 이 소리를 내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감동을 줄 수 있구나. 저도 그런 감동을 참 많이 느꼈거든요. 수많은 지도자와 성도들에게 감동을 남기며 사는 인생, 우리 이웃과 가족에게 감동을 남기는 그런 소리를 내며 사는 인생, 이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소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가 돼서는 안 되고 조화를 잘 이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오케스트라가 자기의 소리를 잘 못 내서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불협화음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불협화음은 본인들도 괴롭지만 듣는 사람도 굉장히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사람을 감화시키는 좋은 소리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과 조화를 이루는 소리를 내는 것 매우 중요하죠. 세 번째, 좀 더 나아가서 얘기해보면 자신의 소리를 분명히 내야 되는데 그 소리가 전체 조화를 위해 아름답게 사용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 인간 사회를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메시지라고 보여집니다. 늘 우리의 소리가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말이 누군가에게 은혜를 나누고 누군가를 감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소리인가, 그리고 누군가에게 이 말이 방해가 되거나 실족하게 하거나 넘어지게 하지 않는 소리인가, 내 소리가 분명히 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가 조화로운 소리인가, 이거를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조화를 위해서는 자기의 소리 가운데 내야 할 소리와 또 절제해야 될 소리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잘 맞춰가는 과정 속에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공동체 안에서 이루게 되어진다고 하는 거죠. 오늘 고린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이 바울이 그러한 측면에서 정말 성령이 이끄시는 행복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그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의 하나됨을 위한 말씀, 기도라는 거죠. 오늘 본문 10절, 형제들아 이렇게 시작하죠. 형제들아. 잘 아시는 것처럼 형제들란 이 말은 성도들을 부를 때 하는 말입니다. 성도들아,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여러분, 요즘도 고린도전서를 <clears throat> 다루고 있지만 이 고린도 교회는 특출난 지도자들이 많이 있었다 그랬죠. 바울과 아볼로, 게바라는 베드로, 기레성 같은 지도자가 많이 있었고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그들의 열심으로 인하여서 이 사람들이 뭔가 좀 나눠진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다 다르죠. 근데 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를 이루지 못하면 불협화음이 나고, 불협화음이 나면 그것을 보는 사람, 듣는 사람들이 다 불편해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다른 것이 하나로 조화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거죠. 사람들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과 점점 더 편안하게 느끼고 함께하고 가까이 하게 되어지고, 다르면 점점 불편함을 느끼고 점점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르기 때문에 멀어지는 것이 자연스러울 수 있겠죠. 그러나 이러한 그 상황 하에서 바울은 뭐라고 가르쳐요? 10절의 강한 어조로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이게 굉장히 말씀이 불편한 말씀이에요. 온전히 합하라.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유를 달지 말고 하나가 되라. 여러분, 이 말씀이 동의가 됩니까? 저는 쉽게 잘 동의가 안 됐어요. 이 말씀 들을 때. 아니, 내가 옳고 상대가 틀리는데 어떻게 내가 포기해서 저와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는 나는 다른 길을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이유를 달지 말라는 거예요. 토를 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됨을 이루라는 겁니다. 이것은 대전제. 그래서 다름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대전제를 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는가를 고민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 성령이 이끄시는 행복한 교회를 지향하는 성도의 바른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는 데에는 늘 우리의 죄가 숨겨져 있고 우리의 욕심이 숨겨져 있고 십자가에 죽지 않은 우리의 자아가 숨겨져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가끔은 이 부부 문제 때문에 상담할 기회가 참 많았고, 제가 부교역자 사역할 때는 상담실에서 수많은 성도들의 상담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참 이 어려움을 겪는 부부 상담을 참 많이 했어요. 근데 이 좁혀지지 않는 부부의 관계, 끝이 없는 평행선을 가는 관계를 많이 보죠. 그래서 제가 쭉 얘기를 들으면서 남편의 얘기를 공감해주면 벌써 아내가 기분이 안 좋아. 벌써 이 남편 편을 드는구나. 그 아내의 이야기를 공감해주면 저는 누구는 얘기를 들어도 다 공감하거든요. 뜻을 동의하지는 않지만 마음은 공감해줘요. 그러면 또 상대방이 일그러져요. 누구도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이러한 본성을 가진 인간이 어떤 대립을 할 때 자신이 옳다고 말하지만 얼마나 자기 안에 억지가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자동차 접촉사고 시 사고 처리에 일단 나오면 무조건 합리적으로 얘기를 시작하지 않잖아요. 일단 소리부터 지르고 봐요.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는 무슨 대전제가 있는지. 이러한 것이 사회 전반에 걸쳐서 노사의 갈등, 계층 간의 갈등, 일단 악쓰고 목소리 큰 사람이 이득을 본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싸우고 보는 거예요. 싸우고 보는 거. 그래서 이 타협이 없는 사회, 타협이 없는 공동체의 문화가 형성되는 겁니다. 왜? 소리를 내야만 뭔가 떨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뭐 한 지역에 개발을 해도 막 악을 쓰고 싸워야 생기는 게 더 많아. 이게 학습된 모습이에요. 근데 그 안엔 뭘 항상 뭐가 있다고요? 늘 인간의 죄와 욕심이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성령이 이끄시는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의 규모나 건물의 아름다움이나 편리함이 아니라 그 공동체의 분위기거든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관계. 그러니까 행복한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말씀에도 나눴지만 우리가 아는 것이 없어 나눠 먹을 것이 없는 가정이라 할지라도 그 가운데 정말 관계가 좋을 때 그것이 천국이 되는 것처럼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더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 때도 많았지만 서로의 벽이 없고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됨을 이루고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한 공동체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우리 고린도 교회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왜 공동체의 하나됨이 우리에게 축복인가? 왜 이것이 행복한 공동체를 만드는 전제 조건인가? 첫 번째는 이 하나됨이 하나님이 성도를 축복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가끔씩 얘기하지만 이 놀라운 무술의 고수를 찾아가 무술을 배울 때 처음부터 무술을 가르쳐주지 않잖아요. 제일 먼저 살피는 게 그의 인격이 됐는지를 먼저 살핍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막 시키죠. 그리고 이놈이 사람이 됐다 싶으면 그때부터 무술을 가르치는 겁니다. 이 성도의 축복과 성도의 은혜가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그의 신앙 인격에서부터 나오죠. 이 신앙 인격이 곧 축복을 담는 그릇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변하지 않는데, 내가 더욱더 성숙한 인격으로 변하지 않는데 더 큰 축복을 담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복을 구하긴 구하는데 자신이 변화되기를 원치 않아. 이건 여러분 정말 어려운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고 싶은데 너무 우리를 사랑하셔서 복을 주고 싶은데, 아니 요만한 그릇을 준비해가지고 여기다 복을 담아달라 그러니 조금만 부으면 넘쳐버리는데 복을 담을 수 없는데 복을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난처해요. 적어도 하나님이 마음껏 부어줄 수 있는 신앙 인격을 다뤄야 되는데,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준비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그릇을 만드는데 어떻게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 그릇을 만들 때 늘 우리 곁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 가운데, 피할 수 없는 사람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어려움, 갈등, 힘듦을 통해서 고민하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속상해하면서 뜬 눈으로 밤을 새워 괴로움을 지내면서, 그러면서 우리를 하나씩 하나씩 다듬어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관계가 어려울 때, 힘들 때 이것은 그 사람의 문제다 하고 늘 상대를 비난하고 자신은 변화되지를 않는 관계로 그 길을 걸어가면 역시 우리는 그런 신앙 인격을 준비해 낼 수가 없어요. 제가 목회를 하니까 오랫동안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근데 이러한 자세 생각이 바뀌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늘 다른 사람들만 비난하지 자기의 문제를 서로 살피지 못하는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제가 목회적으로 오늘 말씀드릴 때마다 뭐라고 얘기해요? 내 옆에 까다로운 사람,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라고요? 나의 선생님이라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나의 복의 근원입니다. 나의 신앙 인격을 키워줄 사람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가슴앓이하고 그 사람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그 사람 때문에 생각하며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지고 결국 그 사람 때문에 믿음이 자라고 그 사람 때문에 복을 받아요. 그래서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불편할 때가 많죠. 고민할 때 많죠. 물론 그 고민거리, 불편할 때 누군가를 위해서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죠. 그러나 그 모든 것 가운데 가장 많은 기도가 뭐라고요? 이 문제를 통해, 이 아픔을 통해, 이 갈등을 통해, 이 가슴앓이를 통해 하나님, 내가 나를 봐야 할 부분을 보게 하시고 나를 온전하게 다듬어 주시옵소서. 그게 결국 복이 돼요. 여러분, 어려움이 없이 지도자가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저도 참 모난 구석이 많고 부족한 게 많지만 이러한 것을 다듬을 때 어떻게 다듬는다고요? 가장 가까이 피할 수 없는 관계 속에 늘 고민거리 아픔을 허락하셔서 가슴앓이하며 잠 못 이루며 금식하며 기도하며 날카로운 부분이 다듬어지고 그런 신앙인격을 갖게 되면서 하나님이 새로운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이 부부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다르니까 불편하죠. 처음에는 불편하니까 막 소리를 내고 싸웠어. 근데 불편한 걸 얘기하면 계속 싸움이 되고 계속 불편한 관계를 이어가요. 뭐 서로 얘기해봐야 바뀌지도 않아. 그러니까 이제 오랫동안 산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내가 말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를 정하게 돼요. 내가 꼭 다뤄야 할 문제와 말하지 않고 참아야 될 문제를 구분하게 돼요. 여러분 그렇게 안 삽니까? 네. 할 말 다 하고 살면 맨날 싸우겠죠? 그러니까 서로 아는 거예요. 어떤 말은 해야 되겠구나. 어떤 말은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어떤 것은 절제됐구나. 어떤 것은 사랑으로 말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하지 않으면 조화를 이뤄낼 수가 없는 겁니다. 저는 우리 삶이 늘 함께 살면서 서로 사랑하고 기도하지만 때로 서로 달라 아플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자신을 잘 돌아보면서 나의 소리를 내지만 함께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소리로 우리의 공동체를 행복한 공동체, 성령이 이끄시는 공동체, 천국 같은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귀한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이 비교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절대로 이 비교라는 것은 이 마귀가 공동체를 무너질 때 하는 방법이거든요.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네 가지 분파가 있었습니다. 바울, 개척 멤버였죠. 전도 헌신, 참 교회를 위해 헌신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얘기할 때도 우리 교회가 생기는데 1등 공신이에요. 개척 멤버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에게는 강력한 전도의 열정, 그런 열정이 생긴 교회를 세웠겠죠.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아볼로 같이 이제는 이런 개척 정신을 가진 사람도 좋지만 정말 인격적으로 성숙한 아볼로 같이 말씀으로 우리를 잘 먹여주고 양육해줄 수 있는 지도자가 우리에게 진짜 필요하다. 그래서 이 아볼로를 따르는 새로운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어지고 뭔가를 더 성숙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이곳으로 모이게 되어지죠. 무슨 소리냐? 베드로가 최고다. 수세자, 신앙의 뿌리, 유대인을 대변하지 않냐? 그러니까 서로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뭐냐? 그래도 예수님의 예수님이지. 십자가 부활, 신비적인 체험을 중심으로 한 어떤 분파에도 속하지 않은 그런 파벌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뭐 이런 지도자가 있고 그걸 좋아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 여러분, 절대로 이 비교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교회의 지도자들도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목사님은 이렇고 어떤 목사님은 이렇고. 여러분, 이 비교가 사람을 만들질 못해요. 이 비교가 공동체를 세우질 못해요. 어떤 장로님은 이렇고 어떤 장로님은 저렇고 어떤 권사님이 이렇고 어떤 권사님은 저렇고. 여러분, 이런 비교를 통해서 사람을 세울 수 없습니다. 이런 비교는요, 좋은 평가를 받는 사람에게는 교만을, 안 좋은 평가를 받는 사람에게는 열등감을 갖게 합니다. 이것이 분열과 갈등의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부역자로 섬길 때 한번 담임 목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김 목사, 김 목사 보기에 나는 어때? 아무리 생각해도 나에겐 목회의 은사가 없는 것 같아. 부교역자를 붙들고 담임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말하면 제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 예, 목사님은 목회 은사가 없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합니까? 이 말을 왜 하시는 걸까요? 자꾸 비교하는 거예요. 자꾸 비교를 통해 이게 스트레스가 되고 힘듦이 되는 거예요. 이 비교는요, 사람을 더 세우지 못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사단의 역사의 공동체를 분열시키는데 쓰는 것이죠. 이것 때문에 시험거리가 생겨요.
우리 평신도 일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누군가를 서로 비교해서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공동체는 다 귀한 존재예요. 비교를 하기 시작하면 그 공동체 무너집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예? 큰아들은 공부를 잘하고 부모 말씀에 순종하고 잘 따라가고, 둘째 아들은 자기 멋대로고 말도 안 듣고, 절대로 비교하면 안 돼요. 이게 성경적이잖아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똑같이 만들어주지 않았는데 다 귀하게 만들어주셨어요. 예. 제가 우리 성도들, 그 많은 성도들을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기도할 때 생각해보면 정말 귀하지 않은 분이 없어요. 다 귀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절대로 비교해서는 안 돼요. 왜 이런가? 왜 저런가? 정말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려면 이 비교하는 소리가 사라져야 돼요. 이것이 불협화음을 내게 만들거든요. 저는 우리 덕천제일교회 공동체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있는 존재 그대로 하나님이 그리셨던 것처럼 우리의 존재를 가치 있게 보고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런 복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에게도 비교당하지 않는 공동체, 내 존재로만 인정받는 공동체, 내가 이 공동체에 있으면 나의 가치를 알게 되고 기쁘고 보람을 느끼는 그런 공동체, 이런 공동체로 살아갈 때 그 공동체가 복이 되고 행복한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에게 다가온 관계의 어려움을 축복의 기회로 삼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시죠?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겁니다. 우리의 하나됨을 위협하는 어떤 시험도 우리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가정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등을 일으키고 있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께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피할 길을 열어 가십니다. 이 관계를 극복하지 못하면 결국 깨지는 것이고, 관계를 극복하지 못하면 결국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를 신앙적으로 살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신앙인격으로 다듬기 위해 가장 가까이 피할 수 없는 관계에 까다로운 사람을 붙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피해버렸습니다. 갈라섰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기 위한 계획과 하나님의 그 마음 변화, 바꾸셨을까요? 네, 그렇지 않아요. 저도 많이 해봤어요. 아니, 굳이 신앙생활하면서 왜 불편한 사람과 같이 해요? 그래서 헤어져서 따로따로 편한 사람, 잘 맞는 사람 같이 일하면 얼마나 좋아요. 네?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냐면 어떤 한 일을 잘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통해 나를 다듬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그 까다로운 사람을 붙이신 이유가 있어요. 근데 내가 그걸 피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른 피한 곳에서 더 까다로운 사람을 만나요. 이걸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드시기 위해서 수많은 과정을 통해 수많은 까다로운 사람을 야곱에게 붙이셨어요. 방법이 그거예요. 야곱을 그냥 이스라엘로 만든 게 아니에요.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복의 사람이 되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수많은 까다로운 사람을 붙였어요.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수많은 아픔을 경험했어요. 배신당하고 버려지고 팔려지고, 예? 모함당하고. 사람이 그냥 만들어집니까? 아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을 때 내게 찔림이 되고 나의 문제를 딱 들여다볼 수 있는 말씀을 들을 때 다를 때 은혜가 되던 말씀보다 더 크게 아멘하시고 더 크게 하나님께 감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우리가 복을 받는 길이기 때문에. 내가 불편합니까? 그렇다면 내가 찔리는 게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빨리 돌이켜 나를 세워가면 다른 사람을 통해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과 힘듦을 거치지 않아도 하나님의 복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떤 관계 속에 갈등과 어려움을 느낄 때 그 관계 속에 자신의 문제를 찾고 그 문제 속에 자신을 세워가는 과정을 갖게 되어지면 변화를 통해 하나님의 복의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겁니다. 피해서는 안 돼요. 자기를 합리화해서 자꾸 도망가면 안 됩니다. 어떤 문제만 발생하면 모든 문제가 상대방에 있고 자신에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며 도망가는 경우가 있고, 자신에게 문제가 없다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설득하는 방법으로 합리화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해서는 우리가 복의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 오늘 당시 분파, 고린도교회 분파도 마찬가지예요. 왜 저들은 기도에 힘쓰지 않느냐? 왜 전도만 하느냐? 왜 신비한 경험만 추구하느냐? 이것은 잘못된 거다. 서로 지적만 해요. 서로 좋은 것을 보고 배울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보며 다양한 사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이루고 하면서 서로 이 좋은 영향을 미쳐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는 거예요. 1장 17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누구의 세례가 진짜냐? 베드로다, 아니면 뭐 예수파다, 아니면 바울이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복음을 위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위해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열심히 전도로 헌신된 바울파, 우리에게 필요하다. 전도된 새가족들을 위해서 늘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 손잡아주고 인격적인 모습으로 사람을 돌봐주는 아볼로파, 절실히 필요하다.
안정된 교회 모습을 위해서도 믿음의 뿌리가 있는 개척 멤버인 개밥파 너무 소중하다. 열심히 기도하며 체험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예수파, 우리 교회에 너무나 필요하다. 중요한 것은 이 다양한 사람들이 자신이 가진 것이 최고고 자신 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인정하고 복음을 위해 이 서로를 불편하게 하는 소리를 절제하며 하나됨을 이뤄가는 모습이 중요하고, 이 모습을 통해 우리가 다듬어지면서 우리가 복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결국 공동체를 행복한 공동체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축복, 성도의 축복, 교회를 천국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저는 5월 한 달을 보내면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이 사회적 거리두기의 이제 회복을 통해서 마스크를 벗는 시대가 온 것처럼 우리 가정과 교회 가운데 새로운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주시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이 원하신 원래 그림은 천국과 같은 가정, 천국과 같은 교회입니다. 우리 소리를 분명히 내지만 함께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소리로 그렇게 하나됨을 이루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 교회가 어떤 일을 위해서 함께 헌금할 때 헌신적으로 헌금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가끔씩은 자신이 헌금한 것을 밝히지 않고 꼭 필요하게 써달라고 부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로 자신의 이름을 내지 말고 거액의 헌금을 맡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이렇게 헌신한 것 때문에 누군가는 불편해할 사람이 있고 누군가의 마음에 부담을 느끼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절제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교회 가운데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됨을 이루고 귀한 일들을 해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분들의 헌신을 통해서 어려운 교역자들을 돌아보고 이 쓰러져가는 교회를 돕기도 하고 선교의 수많은 일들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 저희 교회 가운데 이렇게 자기의 소리가 있지만 조화를 이루는 소리를 통해 어려운 영혼들을 세우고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귀한 일을 쓰고요. 오늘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참 아프고 힘든 이웃들을 돌아보고 함께 손잡아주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므로 우리 공동체를 바라보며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겁니다. 저희 교회는 건물이 아름다워서 주차장이 좋아서 모든 것이 편리해서 좋은 그런 교회가 아니라 성도들이 성숙하게 이 안에 분위기가 좋고 정말 천국 같은 그런 관계를 통해서 하나됨을 이뤄가는 그 교회의 모습 때문에 서로 행복해하고 감사해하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고 싶은 그런 공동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앞으로 점점 더 모이는 모임들이 많아지고 함께하는 모임들이 많아질 텐데 정말 성령이 이끄시는 행복한 교회를 만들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